어서 와요 Thursday.
안녕하세요. 크라운마스터 유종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원데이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저는 아, 운이 좋은 정말 시대를 잘 타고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첫 번째로 중동 건설 붐이 한참일 때 저는 플랜트 건설 기술자로서 중동 지역을 육 년간 다니면서 한국에서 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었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시계 사업을 했을 때입니다. 시계 수요가 그때는 정말 많을 때였었거든요. 아마 지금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는 가게를 오픈하든가 사무실을 오픈하게 되면 벽시계를 개업 선물로 선물할 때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학생들 입학 졸업할 때 손목시계, 탁상시계를 했고요. 결혼할 때는 예물시계가 필수였었습니다. 그리고 회사들, 대기업들은 자사 로고를 붙여서 홍보용으로 벽시계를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뻐꾸기가 또 대유행을 했었죠. 자, 이렇게 저는 시계 사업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이 시대 흐름에 딱 맞는 일과 사업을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애터미를 만난 것입니다. 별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애터미를 통해서 십 년 만에 크라운 리더스 클럽에 입성을 했고 연봉 사억이 넘는 성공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이만하면 저는 시대 흐름을 잘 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네. 아, 지금 시대에 맞는 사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무자본, 무경험, 무점포로 할 수 있는 리스크가 전혀 없는 네트워크 사업이 저는 유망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대에는 초연결 사회가 이미 현실화되었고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 연결을 통해서 생활의 편리함을 누리고 있지만 그 누군가는 그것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같이 플랫폼 회사를 만들 수는 없지만 애터미 플랫폼 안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플랫폼 안에서 각자의 소비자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애터미는 소비자 집단이니까요.
우리가 평생 생활 필수품으로 사용하는 제품이 백화점보다 훨씬 더 좋은 품질을 할인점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면 이거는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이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웃과 정보를 공유하고 또 그 이웃이 그 이웃들에게 정보가 공유되면서 소비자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 진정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자동 매출이 일어나려면 정말 제품이 좋고 싸야 되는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애터미 제품은 절대 제품입니다. 이미 헤모힘은 면역력에 아주 탁월함이 입증되어서 건강기능식품 일 위 제품이며, 앱솔루트 화장품은 누적 매출이 글로벌 포함 일조 원을 달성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노니는 그 수출 유망 상품으로 선정되었고요. 애터미 제품 하나하나가 절대 제품, 절대 가격으로 그런 원칙하에 만들어져 유통되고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사용해보면 그 제품의 우수성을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보상 플랜이 평범한 사람도 최고 직급까지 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무한단계 누적, 또 상한선이 있으며 진입과 유지비가 없고 최고의 마케팅 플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최고 직급 한 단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통해서, 애터미 회장님 강의를 통해서 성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균형 잡힌 삶이 성공이라고 하셨습니다. 균형 잡힌 삶이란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며 공헌하는 삶이 진정한 성공자의 삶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는 애터미를 통해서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살고 있고요. 또 사랑을 실천하고 있으며 부지런히 배우며 공헌하는 삶, 아직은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컴패션을 통해서 어린아이 이십 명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완벽한 균형 잡힌 삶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애터미라는 정직한 네트워크 회사가 아니었으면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성공은 꿈도 꿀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앞으로 완벽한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지금이 기회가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자본, 무경험, 무점포로 시스템을 통한 리스크가 전혀 없는 지금 시대에 딱 맞는 사업이고 평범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사업이 애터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천대받고 무시받던 네트워크 마케팅 유통사업이 앞으로는 존경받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으로 애터미가 그 중심에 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모두 애터미에서 존경받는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